사시는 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모여 주를 바라나이다. 크고 두려우신 주여, 저희가 주를 신뢰하며 주를 순종케 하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를 순종하는 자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저희가 주를 순종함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시는 주를 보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보았던 로마서 4장입니다. 로마서 4장 19절부터 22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현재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계속 나누는 이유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인하여 현재 우리의 믿음을 알고자 하는 거예요. 살피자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우리 자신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가 많아요. 이게 현재 저의 자신의 통한의 후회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동안에 사실은 우리 자신을 믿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버림당하고 실망하면 우리는 낙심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반응하잖아요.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주님께 반응하지 상황에도 반응하지 않고 사람에게도 반응하지 않아요. 저는 너무나 오랜 시절에 주님께 반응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는 반응하지 않으려고 힘썼는데 사람에게 반응하는 것은 정말 무기력하게 살아왔어요. 그래서 저의 얘기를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75세에 주의 음성을 들어요.
창조하신 그분, 자기들을 지으신 그분을 들었어요. 그분의 이야기를. 그분이 말했습니다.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런데 첫 반응이 고향을 떠나지만 친척을 못 떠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롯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이 정든 사람이잖아요. 아브라함과 함께 떠날 때 그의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에게 가장 그의 정의 전부가 롯인 거예요. 그럴 때 그는 우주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롯에 대해서는 자기를 믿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전쟁을 이기는 역사를 경험해요. 전쟁을 이기는 경험을 하자마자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신령한 제사장을 만나요. 초자연적인 그런 시간을 넘나드는 초자연적인 분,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대제사장으로 인하여 떡과 포도주를 먹어요. 이런 영적인 예배, 초자연적인 것을 경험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은 그에게 또 약속을 해요. 그래서 3년 된 제물들을 쪼개라고 말씀하셔서 그 제물들을 쪼개서 예배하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요. 거기 타는 횃불이 내려오는 거예요. 옛날 말로 풀무불이 내려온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그 풀무 그 횃불 속에, 타는 횃불 속에 주님이 약속을 해요. 내가 너에게 후손을 주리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도 아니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고 있는데도, 그리고 주님이 직접 말씀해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음성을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말한 이 초자연적인 기적과 능력을 경험했어요. 그런데도 그가 이렇게 말해요. 나는 자식이 없으니 나의 상속자는 나의 땅에 그 생명이 없기 때문에 고향 사람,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상속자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합니다. 아니다. 내가 약속한 자를 내가 너에게 지금까지 약속한 대로 너에게 주리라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한 모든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직접 들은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는 사래 아내의 말을 듣고 애굽 여자 하갈이라는 그의 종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낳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어떤지 어떤 상태인지를 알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13년을 기다리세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해요. 변치 아니한 말씀으로 나는 너에게 약속한 대로 자녀를 준다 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가 인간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불순종해서 애굽 여자 하갈을 취해서 낳은 자기 아들 이스마엘을 낳기 때문에 주님이 이제는 새로운 일을 명하세요. 뭐냐면 너는 네가 낳은 아들 이스마엘과 함께 할례를 행하라. 너의 육신의 가죽을 제하라 라고 말해요. 이 일이 주님이 회개의 길로 인도하시죠. 왜냐하면 그가 만든 잘못된 길, 잘못된 생명, 이스마엘을 할례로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세요. 나는 명년에 너에게 올 것이다. 너에게 약속한 대로 자녀를 주리라. 그랬더니 바로 아브라함이 웃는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이야기를 어제 읽은 로마서 4장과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7절 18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이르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아브라함이 믿어요, 안 믿어요?
하나님을 안 믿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데 안 믿잖아요. 여러분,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존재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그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받는 믿음은 주님과 연합되어 주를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그 믿음이에요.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믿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기적을 경험했다고 믿은 게 아니에요. 기적을 경험하고 계시를 경험해서 믿는 그 믿음이 구원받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 믿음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도 그것이 의롭다함을 얻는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것을 강조하게 되는 것을 왜 그러는지를 여러분 속에서 이것을 공감하게 되기를 바랄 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초자연적인 기적을 경험해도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하는 믿음이 의롭다함을 얻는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는 믿음이 의롭다함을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 전에 한 절을 더 보겠습니다. 그 전에 창세기 15장입니다. 창세기 5장 1절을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한 거예요. 음성으로. 그런데도 아브라함 이렇게 말해요. 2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메섹은 자기가 지금 떠난 고향, 그가 태어난 곳 갈대아 우르, 거기가 다메섹이에요. 그러니 자기가 이제 자기 생각에는 자녀가 없이 죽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고향 사람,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상속자라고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가 직접 하나님께 음성을 듣고 있어요. 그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너의 아브라함 너의 방패다, 상급이다. 이거를 듣고 있는데도 아직 주를 믿지 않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있는 거예요. 현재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도 생각 속에 있는 거예요. 저는 최근에 하나님 앞에 그런 큰 계시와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 오랫동안 교제하던 사람들인데요. 뭐냐면 집에 정말 음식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식이 보이는 거예요. 직접 아무도 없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이 문을 열고 이름을 말하고 음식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수년 동안. 그리고 여기가 천국인지 하늘인지 분간이 안 가는 상태에서 정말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거예요. 성경도 가르쳐 주시고 그런 분들을 하나님이 지금까지 살면서 계속 알게 하셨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주님이 동행하는 기적, 계시, 저는 그런 거 엄청 갈급하고 사모했었어요. 지금은 그것을 기뻐하고 감사하지만 거기에 마음이 빼앗기지는 않아요. 제 마음이 지금 말한 거에 절대 빼앗기지 않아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 육신적인 사람들은 되게 궁금해요. 제가 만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해요. 이게 현재 얘기예요. 현재. 제가 지금 말하는 것은 현재 한국과 미국 얘기예요. 그냥 주님이 돈을 직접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모르는 초자연적으로 사람이 들어와서 먹을 것을 주는 거예요. 하늘을 열어주시고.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이 아니에요. 인간은 이런 초자연적인 천국과 지옥을 경험해도요, 우리 속에서는 우리 생각이 그 안에 역사예요. 이것은 십자가에 대한 연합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부인하는 자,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의 의향, 이것을 부인하는 겟세마네의 순종이 있는 사람들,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일이 있기 전에는 지금 말한 이런 일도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메섹에서 초자연적인 경험을 한 사도 바울, 그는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만 다메섹의 초자연적인 것을 경험했지, 그는 삼층천에 있었던 일을 그런 말을 해서 복음을 전하지도 않아요. 그가 삼층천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이런 기적을 말하지 않았어요. 계시를 말하지 않아요. 그는 피치 못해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도성을 의심하니까 자기가 삼층천에 갔다는 이야기를 피치 못해서 무익하나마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익한지를 알지만 자기가 어리석은 자를 따라서 어리석게 말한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것을 주님이 직접 만난 일을 해도요, 그것이 무익한 것이 아니라 아주 유익한 일로 말하는 자체가 십자가의 복음을 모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게 정말 받아진다면 우리 생활 속에서 주님이 음성으로 말씀하셔서 재정 문제를 초자연적으로 해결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할 일을 직접 말씀하셔서 방법을 해결해 주셔도요, 그거 자체에 빠지지 않아요. 단 하나예요. 못 박히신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게 복음을 아는 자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허물과 죄로 죽은 자였던 것을 잊지 않는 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셔도 손과 옆구리에 창자국과 못자국이 변화되지 않아요. 주님은 육모가 변했어요. 변화산보다 변화산의 모세와 엘리야 흰옷을, 빛나는 옷을 입어도 주님이 간직하는 것은 죽임당한 어린 양, 손과 옆구리에 못 박히신 분, 그분의 모습을, 그 형상을 바꾸지 않으세요. 그래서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도요, 뭘 노래해요? 여러분, 천사들은 지금 사도 요한과 함께 주님이 재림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현재. 그런데도 뭘 노래해요? 죽임당한 어린 양을 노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초자연적인 기적과 계시를 경험해도요, 회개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 당연하게 죽임당한 어린 양보다 더한 노래는 없어요.
그럴 때 주님이 이에게 말씀해요. 계속해서 창세기 15장 5절을 읽겠습니다. 4절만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주님이 음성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다. 너의 상속자가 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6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주님은 믿어주셨어요. 아브라함을 믿었어요. 그래서 의롭다 여기셨어요. 15장에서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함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읽은 말씀 창세기 17장 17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살이 어찌 출산하리요? 이게 믿어요, 안 믿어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하는 믿음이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얻는 믿음이 여기 왜 또 나오죠? 그는 15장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한 번 15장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면 왜 그것이 바뀌게 되나요? 여러분, 이것이요, 홍해 바다를 건넌 체험과 요단강을 건너는 체험이 다른 것처럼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말씀이 이거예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러야 돼요. 홍해 바다를 건널 때도 그들이 믿음으로 건너갔어요. 홍해 바다를. 그런 다음에 1년 뒤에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왜냐하면 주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들어가면 산다 말했는데 그들은요, 들어가면은 죽는구나. 이때가 지금 아브라함 때와 동일한 믿음이에요. 매일매일 초자연적인 만나를 먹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매일 볼 때예요. 여러분, 저는 정말 제 주위에 주님이 초자연적으로 지금 먹을 거를 해결해 주시고 하늘의 계시를 직접 보고 매일 주님과 대화하고 아브라함처럼 그런 분들을 늘 만나고 살아왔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이 첫 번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초자연적인 경험을 한 사람들도 만나면은 서로 시험과 불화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런 초자연적인 계시와 경험을 했는데도 서로 불화가 시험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하고 그런 거예요. 왜 그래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들어가는, 이것이 요단강을 건너 이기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물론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주님을 잊어버리죠. 그들이 풍요로웠기 때문에 주님을 잃어버리죠. 여러분, 주님이 이 땅을 사는 그 죽을 때까지 끝까지 주만 바라보는 것, 이 믿음이 거듭나는 이기는 자의 믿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읽은 말씀은 이게 99세에 이삭을 줄 때 하신 말씀인데 그는 웃었잖아요. 그들은 아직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웃었을 때 먼저 주신 것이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들이 자기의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았기 때문에 주님이 육신을 칼로 제거하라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지금까지 이야기가 어떤 상태냐면 어제 보았던 로마서 4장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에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창세기 안에서 이것은 비밀이 됐어요. 왜냐하면 회개한 자에게만 이 일이 드러나거든요. 19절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4장 어제 보았던 19절이죠. 읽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여러분, 이것이 창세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19장에 17장 여기 얘기는 창세기 17장에는 이런 믿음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확신하였으니 이 단어가 한글 킹제임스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온전히 온전히 확신하였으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한 단어예요. 한글 킹제임스에서는 온전히 확신하였으니, 당연히 영어도 두 단어겠죠. 왜냐하면 이것은 헬라어로 한 단어예요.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한글 킹제임스 그리고 영어 성경에 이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이 단어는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 플레로. 성령 충만이라는, 성령에 관심 갖는 사람들은 플레로라는 단어를 알아요. 이게 그 단어예요. 완전히 가득 차서 다른 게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이라는 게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의심하고 한편으로는 믿는 게 아니라 완전히 확신하였으니 플레로라는 단어예요. 플레로라는 단어에다가 확신이라는 단어까지 합쳐진 성경에 거의 안 나올 때의 단어예요. 이게 언제예요? 이것은 주님이 옛 사람들은 광야에서 죽고 새로 태어난 사람들에게 모세가 말해요. 이제 들어간다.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법궤를 들고 가나안에 들어간다. 그때는 누구만 남았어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아요. 철병거가 있건 아낙 자손이 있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온전한 확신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을 직접 만나도 이건 안 생겨요. 지금 아브라함은 직접 들었잖아요. 그래도 이런 건 안 생겨요. 오늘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로마서의 3장입니다. 3장 22절입니다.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여기 중요한 것이 우리 성경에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소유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말하자면 아브라함의 경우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잖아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그에게 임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임해서 이삭이 태어난 거예요. 이것이 거듭남의 믿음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과 연합된 그 믿음, 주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것이 기쁨인 그 믿음, 주께 영광 돌리는 그 믿음, 새 생명이 태어나는 그 믿음, 열심을 내어 그 믿음에 이르기까지 옛사람을 버리고 회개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